이제 간단합니다. 코골이 완화 제품 휴메트론 스노링. 코 속에 쏙 끼워만 주면 비강을 확장시켜 호흡량이 증가, 들숨날숨 시원하게 조용하게. 휴메트론 스노링은 호흡량 증가, 코골이 완화로 의료기기 정보기술지원센터에 신고한 제품입니다. 잠깐, 코 속의 기운이 어색하지 않냐고요? 걱정 마세요. 말랑말랑한 재질이라 금세 편안해집니다. 게다가 음이온 성분 함유, 원적외선 코팅, 세균 걱정 NO! 항균 효과까지 테스트 완료! 주부님이나 학생 등 콧구멍이 작은 분은 절개 부분을 떼어내면 착용 오케이! 잠깐, 수면 시에만 아닙니다. 운전할 때도 스노링을 착용하면 비강을 확장시켜 호흡량이 증가됩니다. 공부할 때도, 등산 등 운동 시에도 호흡량 증가, 들숨날숨 편안하게. 사용 후엔 흐르는 물에 씻어만 주면 되고 보관함이 있어 반영구적 사용. 휴대용 케이스도 있어 여행 시에도 주머니에 쏙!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. 코골이 이제 쏙 끼우기만 하세요. 코골이 증상 완화 의료기기 휴메트론 스노링. 오늘 티비 홈쇼핑 론칭 기념 파격 특가로 드립니다. 한번 구입하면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본체, 보관함, 휴대용 케이스, 사용 설명서까지 이 모두를 사만 구천 원 아닙니다. 파격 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. 게다가 두 개 구입 시 오만 구천팔백 원에서 만 원 또 뚝 잘라 사만 구천팔백 원. 놓칠 수 없는 기회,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.